이런 라인업 상상도 못했네, 한화. 호주 국가대표전 삼 연전 투수진 미리 결정, 깊은 의도가 있다. 박부성, 권민규, 이상규. 호주 멜버른에서 이천이십오 시즌을 대비 중인 한화 이글스. 타구단들은 삼 일 연습 뒤 하루를 쉬는데 한화는 삼 일 연습, 일 일 휴식, 사 일 연습, 일 일 휴식 순으로 높은 강도의 훈련을 진행하고 있다. 일 차 훈련에서는 선수들의 개인 능력, 체력 등을 향상시키는 단계. 이런 가운데 캠프 종반에 좋은 시험 무대가 마련됐다. 오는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호주 대표팀과 평가전 삼 연전을 진행하는 것이다. 호주는 야구 강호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투수진은 빠른 구속을 보유하고 타자진은 파워가 있어 절대 얕볼 수 없는 팀, 실력이 만만하지 않다. 실전 중심의 일본 오키나와 이 차 훈련으로 출발하기 전 경기감을 끌어올리고 선수들이 일 차 캠프를 통해 얼마나 발전했는지 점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김경문 감독은 호주와의 대결까지 시일이 많이 남았음에도 이미 삼 연전 선발진을 확정했다. 캠프에서 만난 김 감독은 첫 경기는 박부성에게 맡길 것이다. 다음 경기는 권민규가 등판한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이상규라고 일찍이 발표했다. 연습 시합이라 큰 의미를 두진 않아도 된다. 또 선발이라도 정규리그처럼 육, 칠 회를 소화하진 않을 것이다. 그래도 이 세 투수가 중요한 의미가 담긴 삼 연전 선발로 지목된 것에는 분명한 뜻이 내포돼 있다. 우선 박부성과 권민규의 선발 기용이 눈에 띄는 소식이다. 박부성은 작년 신인 선발에서 탈락했으나 육성 선수로 간신히 기회를 얻은 대졸 언더핸드 투수. 캠프 참가 자체가 기적인 선수가 첫 경기 선발로 낙점됐다. 권민규는 신인 지명 이 차 이 라운드로 선택된 기대주다. 하지만 그도 열아홉 살의 신예다. 그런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됐다. 두 선수는 현재 멜버른 캠프에서 예상 이상이란 평가를 가장 자주 받는 선수들이다. 김 감독 입장에선 미래 선발 자원으로 육성할 만한 선수들이 실력 있는 상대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클 수밖에 없다. 그래야 곧바로 오키나와까지 데려갈지 혹은 준비가 더 필요하다고 보고 시간을 더 줄지 결정할 수 있다. 박부성은 최근 찾아보기 힘든 정통파 언더핸드 투수로 대학 사 년을 보내며 많은 경험을 쌓았다.
구속, 제구력이 괜찮고 투구폼 자체가 독특해 타자들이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권민규는 오로지 빠른 볼만 구사하려는 최근 신인 투수들의 흐름 속 제구력으로 호평받는 투수다. 이미 똑똑하게 경기 운영을 할 줄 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상규는 지난 시즌 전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한화 유니폼을 입은 후 김 감독의 신임을 얻어 불펜과 선발로 기회를 얻은 선수다. 한화는 폰세, 와이스, 류현진, 문동주, 엄상백으로 구성된 선발진이 매우 견고하다. 하지만 야구는 예측 불가. 부상, 부진 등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른다. 따라서 감독은 긴 시즌을 대비해 선발 후보들을 충분히 준비해놔야 한다. 그중 선두주자가 이상규다. 이상규가 좋은 피칭을 보여주면 아직 선발 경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팀에 전달할 수 있다. 한화 이글스 팬들은 호주 국가대표팀과의 평가전 삼 연전 선발진이 확정된 소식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김경문 감독은 박부성, 권민규, 이상규를 각각 일에서 삼 차전 선발로 지명하며 이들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었다. 팬들은 김경문 감독의 선택이 정말 기대된다. 이 세 투수의 활약이 한화의 미래를 밝게 할 것이라는 반응을 보며 이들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박부성과 권민규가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평가전에서 선발로 나서는 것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박부성과 권민규의 잠재력이 정말 기대된다. 그들의 활약이 한화의 마운드를 더욱 강화시킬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이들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박부성은 작년 신인 선발에서 탈락했으나 육성 선수로 간신히 기회를 얻은 대졸 언더핸드 투수다. 그의 독특한 투구폼과 괜찮은 구속, 제구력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다. 팬들은 박부성의 언더핸드 투구가 정말 기대된다. 그의 투구가 타자들을 혼란스럽게 할 것이라는 반응을 보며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박부성이 캠프 참가 자체가 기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첫 경기 선발로 낙점된 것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박부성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날이 올 것, 그의 활약이 한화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다. 권민규는 신인 지명 이 차 이 라운드로 선택된 기대주로 제구력으로 호평받는 투수다. 그는 최근 신인 투수들이 빠른 볼만 구사하려는 흐름 속에서도 똑똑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고 있다.
팬들은 권민규의 제구력이 정말 기대된다. 그의 투구가 한화의 마운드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이라는 반응을 보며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권민규가 똑똑하게 경기 운영을 할 줄 안다 는 평가를 받는 것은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었다. 팬들은 권민규의 성장이 정말 기대된다. 그의 활약이 한화의 미래를 밝게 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이상규는 지난 시즌 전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 한화 유니폼을 입은 후 김경문 감독의 신임을 얻어 불펜과 선발로 기회를 얻은 선수다. 그는 한화의 선발진이 견고하지만 긴 시즌을 대비해 충분한 후보를 준비해야 한다는 김 감독의 전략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팬들은 이상규의 활약이 정말 기대된다. 그의 투구가 한화의 선발진을 더욱 강화시킬 것이라는 반응을 보며 그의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이상규가 좋은 피칭을 보여주면 선발 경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팀에 전달할 수 있다 는 평가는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이상규의 성장이 정말 기대된다. 그의 활약이 한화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줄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한화 이글스 팬들은 호주 국가대표팀과의 평가전 삼 연전 선발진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박부성, 권민규, 이상규의 활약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고 이들의 성장이 팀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이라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은 이 세 투수의 성장이 한화의 미래를 밝게 할 것, 김경문 감독의 지도 아래 팀이 더욱 강해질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팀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다. 한화의 평가전은 팬들에게 큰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는 계기가 되었고 이들의 활약이 팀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줄 것이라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다.